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시죠? 예, 구독자님 질문, 요즘 구독자님들 질문이 많이 들어오십니다. 예, 질문 오신 것 중에 시멘타이트에 대해서요. 시멘타이트 Fe3C죠. Fe 3마리, 탄소 1마리, 금속건 화합물, 탄화물 뭐 이렇게 부르죠. 시멘타이트 부식에 대해서 제가 전에 강의할 때 페라이트보다 시멘타이트가 더 부식 잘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현미경을 보시면 만약에 S40C라면 어떻게 됩니까? 절반 이렇게 결정립 3개만 그리면 절반 나눠서 페라이트, 펄라이트잖아요. 현미경으로 이렇게 보이잖아요. 페, 펄 해가지고 나눠서 페, 펄 이렇게 보이거든요. 시멘타이트. 그럼 여기 페라이트하고 여기 이제 합쳐서 펄이잖아요. 예, 페라이트, 하얀 건 페라이트고 플러스 시멘타이트, 페시. 예, 페시는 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현미경으로 보시면 이렇게 줄무늬 요거는 결국 부식이 됐던 부식액으로 살짝 부식을 시킨 거거든요. 그러니까 페라이트는 하얘니까 부식이 안 됐고, 페라이트는 비부식이고, 지금 결정리 경계면하고 경계하고 그 다음에 여기 시멘타이트만 부식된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시멘타이트가 왜 부식이 잘 되냐에 대한 질문입니다. 예. 근데 부식은 보통 우리가 전자방출이라고 했잖아요. 전자방출. 방식은 전자흡수. 그럼 전자방출이 된 거냐 이렇게 또 질문하셨어요. 그래서 그걸 잠깐 말씀드릴게요. 여기 지금 지난번에 아마 이걸 보여드린 것 같은데, 우리가 이제 현미경으로 우리가 이런 조직을 볼 때는 현미경으로 연마를 해가지고요, 조직을 보는데 부식을 살짝 시켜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거울같이 그냥 보면 그냥 빛이 다 반사돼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여요. 허옇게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부식을 시키면 일단 결정이 경계 부분이 원자 밀도가 낮기 때문에, 왜냐하면 원자들이 여기하고 여기하고 방향이 틀리잖아요. 각도 틀어지면서 여기가 만나는 부분이 빈 공간도 있고 그 다음에 불순물도 있고 해가지고 부식이 잘 되는 게 경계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면에 부식이 되면 빛이 이제 난반사가 일어나요. 현미경으로 딱 그러면 이렇게 폭 파였다 보시면 됩니다. 부식돼가지고 쏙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예. 부식 없는 반사는 희게 보이고요. 있게는 난반사 검게 보인다 이런 얘기죠. 예. 근데 있게 보이고, 그 다음에 부식된 이렇게 펄라이트, 시멘타이트도 부식됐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거거든요. 이제 그걸 설명한 건데, 그럼 철강용 부식 에칭액의 예를 보시면요.
예, 초산 알코올도 있고 나이탈이라 부르기도 하고요. 피크린산 있고 피크린산 알코올, 피크린산 소다 용액이 있어요. 보시면 이제 농초산 알코올, 피크린산 알코올, 피크린산 카세인 소다 물을 첨가 100ml로 함. 비고, 자, 요거 초산 알코올을 쓰면 펄라이트 및 페라이트의 결정립 경계가 확실히 보인다. 경계가. 그 다음에 초산 알코올 용액에 비해서 에칭작용이 늦고 미세한 조직이 보인다. 시멘타이트 등의 탄화물이 에칭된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피크린산 소다 용액을 쓰면, 요걸 쓰면 주로 이걸 많이 씁니다. 쓰면 시멘타이트 등의 탄화물이 에칭된다. 그러니까 페라이트보다는 시멘타이트가 먼저 부식이 된다 이런 얘기잖아요. 예, 요 탄화물, 화합물이. 그리고 그런 피크린산 소다를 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 용액을 썼을 때. 예, 그래서, 그리고 우리 현미경 볼 때 이런 시멘타이트가 제일 중요하니까 탄화물 모양이 페라이트는 다 알고 있는 거고, 그래서 피크린산으로 써가지고 부식을 시키니까 시멘타이트가 부식이 되더라. 아, 페라이트보다 덜 부식되더라. 이런 페라이트는 부식 안 됐잖아요. 하얗잖아요. 하얗고 부식 안 되고 부식이 이렇게 된 거니까요. 그런 개념이고, 요거는 이런 거죠. 만약에 우리가 현미경으로 보시기 전에 시편을 시료의 절단, 그 다음에 연마지에다가 사포에다가, 예, 연마한 다음에 그게 스크래치가 남아 있으니까, 이렇게 버퍼링이라 해가지고, 예, 여기다가 이제 익포 연마해가지고 여기다가 Al2O3 용액을 가서 여기서 거울같이 갑니다. 경면 거울같이 해가지고 수세 건조한 다음에 부식을 시켜서 초산 알코올 용액, 예, 초산. 아까도 못 쓴, 이건 피크린산이에요. 초산을 썼네. 근데 피크린산을 쓰면 시멘타이트 보이고, 초산 쓰면 펄라이트, 페라이트 결정인 게 확실히 보이니까, 여기서는 이제 초산을 썼는데 피크린산을 쓰면 시멘타이트가 부식 먼저 되니까 보인다 그런 얘기죠. 이건 이제 초산 쓴 거고요. 그리고 피크린산 쓰시면 된다는 거고. 자, 그래서 막 오스테나이트를 만약에 봤다 그러면 입계만 부식되는, 내부 오스테나이트도 이 원자들이 그냥 뭡니까? 원자들이 박혀 있고 철원자 박혀 있고, 여기는 경계만 보이는 거예요. 경계만. 그러니까 예, 철원자들은 부식이 잘 안 되고 경계 결정이 입내는 부식이 안 되고 입계가 부식되더라는 거죠. 오스테나이트 경우. 자, 페라이트 경우도 순철. 페라이트 부식이 안 됩니다. 입계만 부식됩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만약에 S45C 같은 경우에 보시면 페펄이잖아요. 페펄인데 보시면 펄라이트는 페라이트 플러스 시멘타이트 펄라이트니까 보시면 그러니까 하얀색은 페라이트인데 까만색 줄무늬가 시멘타이트, 그러니까 시멘타이트는 부식된 거잖아요. 입계 부식 플러스 시멘타이트는 부식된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우리가 시멘타이트 부식된다. 특히 피크린산 알코올 용액에서 부식이 잘 되더라. 이제 그런 얘기고요. 자, 그러면 또 이런 자료가 하나 있습니다. 예.
여기 볼까요? 여기 이 일본 쪽 자료인데 보시면 동부 금속 열처리 공업 조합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시멘타이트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한 자료가 하나 있어요. 세멘타이트 해가지고 시멘타이트거든요. 시멘타이트 보시면 예, 잘 글자 좀 작아서 잘 안 보실 것 같은데 Fe와 C, FeC, 그러니까 6.67인데 일본은 6.69로 되어 있네요. Fe 탄소와 철과 탄소의 금속간 화합물입니다. 예, 최대 탄소가 6.67% 들어간다는 얘기잖아요. 탄화물이라고도 부르고 Fe3C로 표현됩니다. 금속 광택을 가지고 경하고 취성이 있고 제일 단단하죠. 예, 우리 조직 중에 제일 단단하고, 예, 마르텐사이트는 담금질로 한 조직이고 시멘타이트는 조직이 아니고 어떤 화합물이니까 화합물이 제일 단단합니다. 그러니까 조직명으로 시멘타이트가 들어가는데 시멘타이트가 제일 단단한 거죠. 경하고 취성 있고 상온에서는 강자성체입니다만 213도, A0 벤트가 210도죠. 근데 일본은 213도로 합니다. 큐리점 자성을 상실합니다. 그러니까 A0가 시멘타이트가 자성을 낸다. 그렇게 기억나시죠? 현미경적으로는 층상, 구상, 망상, 침상을 보이고 특히 구상을 한 것을 구상 시멘타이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내마모성이 요구되어지는 공구나 베어링 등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조직의 하나입니다. 단단한 게 있어야 되니까 통상은 부식되기 어렵고 백색을 보입니다만, 그죠? 통상은 부식이 어렵고 백색을 보인다만 시크린산 소다, 피크린산 소다의 알칼리 용액에서 가열하면 비든가 끓이면 흑색으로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피크린산 소다로 끓인다 그랬는데 끓이지 않더라도 피크린산 알코올 용액에다 집어넣으면 부식이 되니까 이렇게 까만색으로 보이는 겁니다. 자, 또 Fe3C는 비교적 불안정한 화합물이고 900도 정도의 온도에서 장시간 가열하면 흑연, 그라파이트로 분해됩니다. 경도는 1200 HV 정도입니다. 이렇게 조금 뭐 참고로 보시면 되고, 결국 이게 900도가 아니라 저기 723 A1 벤트 넘어가면 바로 뭘로 바뀝니까? 분해돼 가지고 그냥 Fe하고 탄소는 뱃속으로 들어가죠. 오스테나이트 뱃속으로 들어갑니다. 이건 참고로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아까 보셨지만 피크린산 요거 소다를 쓰면 흑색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부식이 된다는 얘기죠. 이제 그런 개념으로 설명을 드린 거고, 그 다음에 또 이런 논문이 하나 있습니다. 논문을 한번 볼게요. 논문을 찾아봤더니 이런 논문이 하나 있습니다. FE하고 Fe3C 합금의 부식에 있어서 Fe3C의 거동, 그 시멘타이트의 거동이라는 얘기잖아요. 요거를 이제 연구 논문으로 했는데, 그럼 결론적으로 볼게요. 결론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상당히 긴 내용인데 결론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결론 보겠습니다. 5번 결론.
자, Fe, Fe3 합금의 희황산, 이건 희황산 중에 부식은 음극 지배의 경향이 강하고 음극으로서 작용하는 Fe3C상의 역할이 중요하다. 따라서 C% 즉 Fe3C 양이 증가함에 따라서 부식 속도겠죠? 부식 속도는 속도를 증가시키지만 동일 C%에서는 Fe3C상 형태가 현저한 형태 Fe3 모양에 따라서 현저한 영향을 미치고 미세한 Fe3C 조직에서는 극히 높은 부식 속도를 나타내는 것이 강의 각종 열처리 조직의 비교로부터 밝혀졌다. 이렇게 됩니다. 결국 Fe3C가 부식이 잘 되는 얘기입니다. 백주철에서는 흑연이었고 시멘타이트만 나오는 게 백주철이잖아요. 강에 비해서 매우 현저하게 Fe3C 양이 높기 때문에 높은 부식 속도를 나타내. 결국 Fe3C가 부식이 잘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도 약 3%에서 극대를 보입니다. 3%. 2% 초과가 수철인데 3%니까 상당히 주철이죠. 이것은 음극 Fe3C와 양극 페라이트. 그러니까 페펄에서 펩시에서 페라이트는 양극 플러스, 그러니까 전압이 높으니까 방식측, 시멘타이트는 전압이 낮으니까 음극이니까 부식측. 그러니까 전압이 낮았기 때문에 고유전압이 낮기 때문에 부식이 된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음극 Fe3C 부식, 양극 페라이트 방식, 이 양적 및 형태적으로 국부전지의 밀도를 가장 높게 하는 면적 관계가 된 경우에 상당한다고 생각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일 때 최대다. Fe3C는 0.01N의 황산 중에서는 열역학적으로 불안정하지만 본 실험의 조건에서는 페라이트에 대해서 음극으로서 작용한다고 생각된다. 그러니까 이종금속이라는 게 이종금속. 요 펩시에서 페라이트는 플러스극, 얘는 마이너스극으로 해서 결국 전류 흐르고 전자 이렇게 빠지니까 전자 방출하는 거죠. 결국 Fe3C 전자 방출하고 부식이 되더라는 얘기입니다. 방출하면서 산화되면서 부식된다. 이렇게 됐고요. 그걸 말해주고요. 그래서 Fe3C 양의 증가와 함께 합금의 음극 타펠 정수, 타펠 정수는 여기 뭡니까? 타펠 정수라는 것은 그 부식과 관련된 정수죠. 정수는 증가되고 백주철에서는 높은 값을 보이지만 부식 속도는 오히려 증가된다. 그러니까 이 말은 타펠 정수가 크면 부식이 안 된다는 건데 결국은 여기 값은 그렇게 나타나지만 백주철에서 속도는 오히려 증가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부식 속도의 증가는 수소의 교환 전류 밀도의 증가에 관계가 있다고 생각된다. 수소의 교환 전류 밀도의 증가, 상당히 어려운 말들 많은데요. 이렇게만 일단 이해해 주시고요. 그래서 부식 속도가 큰 예, 뜨임 강에서는요, 교환 전류 밀도인데 부식 속도가 작은 풀림 강이나 구상화 강에 비하여 높다. 속도가 높다. 그러니까 오히려 뜨임은 조대 입상, 미세 입상 시멘타이트잖아요. 그게 오히려 그 풀림한 거하고 침상, 층상, 그다음에 구상 시멘타이트보다 여기 입상이 더 부식이 잘 된다. 속도가 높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걸 봤을 때 결국 시멘타이트는 결국 예, 요게 이종금속으로 되면서 페라이트하고, 그러니까 철원자만 있는 거죠. 철원자 있는 거하고 철원자와 탄소 섞인 요 화합물 요 비교했을 때 얘가 전압이 높고 전압이 낮아서 이종금속이 되면서 전류 흐르고 전자 빠지고, 전류 이렇게 되면 전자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래서 결국 예, Fe3C 전자가 방출되면서 Fe, 결국 Fe3C니까 Fe3C인데 Fe가 최각전자 두 마리 있잖아요. 두 마리. 결국 이게 빠진다고 보면 되죠. 이게 빠지면서 이 화합물이 산소와 또 만나서 산화되면서 부식이 된다. 전자 뺏기면서 결합력이 떨어지니까 떨어져 나오면서 이 자체가 같이 부식되는 거다. 이제 그런 개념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멘타이트가 부식되는 이유, 예, 이것은 페라이트보다 예, 부식, 예, 그 페라이트가 플러스극으로 작용하고 양극으로 작용하고 얘가 음극으로 작용하고 또 불안정한 에너지적으로 좀 열역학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부식이 잘 되고, 특히 피크린산 같은 걸로 부식시키면 더 까만색으로 부식이 잘 되더라. 예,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 전자도 방출 당연히 되겠죠. 부식되니까. 그래서 시멘타이트가 페라이트보다 부식 잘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